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일 번 갑돌입니다. 네, 오늘은 유튜브 승인을 받으면 핀번호가 이, 삼 주 내로 오거든요. 오늘은 핀번호 투입 관련해서 어떻게 투입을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건 제 유튜브고요. 이건 어드센스, 요, 요 이제 어드센스에 이걸 투입을 하는데 어떻게 투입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 화면에 같이 핀번호 투입 관련해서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보면 여섯 자리 인증번호가 있죠. 여기 구글 어드센스에서 이렇게 핀번호가 옵니다. 여기에 번호가 여섯 자리가 있어요. 이 여섯 자리를 여기에 투입해 주면 끝나는 건데요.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여기 자기 사진 누르고요. 유튜브 스튜디오 누르면 여기 수익 창출 나옵니다. 수익 창출 눌러주세요. 그러면 요 수익금 지급받기 조치가 필요하다고 그러죠. 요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요 지급 눌러주시고요. 여기는 본인 확인이 있습니다. 여기에 핀번호 주소 투입하는 게 나오는데 여기다가 핀번호를 투입을 해주세요. 네, 여섯 자리 투입하시고 제출 누르시면 됩니다. 네, 그럼 요게 완료됨으로 바뀌죠. 이렇게 되면 핀번호가 투입이 됐기 때문에 핀번호 투입 관련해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납니다. 근데 이 화면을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순차적으로 핀번호 투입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제 영상 참고하시고요. 유튜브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 번 갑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